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의도 한강시민공원이 인접해 있어 가볍게 산책하기 좋은 여의도 대교 아파트를 방문해봤습니다. 여의도 대교 아파트 이십육 평 네이버 실거래가 사진입니다. 이십일 년 사월에 십구억 육천에 마지막 거래가 있었습니다. 오늘 방문했던 여의도 대교 아파트는 서울시에서 동상향을 하여 오십 층 높이의 아파트로 재건축이 되는 단지인데요. 서울시는 여의도 아파트 열한 개 단지를 여덟 개의 특별계획 구역으로 묶어 재건축할 방안이라고 보도했습니다. 장미아파트, 대교아파트, 화랑아파트를 한 개 단지로, 목화아파트, 삼부아파트를 한 개 단지로, 시범아파트, 삼익아파트, 은하아파트, 한양아파트, 광장아파트, 미성아파트로 총 여덟 개 단지가 완성됩니다. 여의도 대교 아파트는 준주거 지역으로 용적률 사백 퍼센트를 적용받습니다. 서울시는 유월 이십사일, 이십오일 단지별 주민 대표분들을 모아 지구단위 계획 방향을 설명하였고 다음 달 간담회 자리를 한 번 더 마련하겠다 했습니다. 여의도 대교 아파트를 설명드리면 아파트 네 개 동에 총층 십이 층인 오백칠십육 세대입니다. 아파트 평형대는 이십육 평, 서른일곱 평, 오십 평으로 중형 평수부터 대형 평수로 구성되어 있으며 단지 내 대교 A, B 상가에 편의점, 약국, 정육점, 반찬가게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여의도 대교 아파트 도보 오 분 거리에는 이십일 년 이월 말에 오픈한 더 현대 서울로 인해 편의가 한층 더 향상되었는데요. 더 현대 서울은 오 호선 여의나루역과 일 분 거리로 접근성도 매우 좋습니다. 여의도 대교 아파트의 가장 큰 장점은 초학세권인데요. 길 건너지 않고 여의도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를 일 분에서 오 분 만에 통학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여의도는 일방 통행이 많고 어린이 보호구역이 안전하게 형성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여의도 대교 아파트 이십육 평은 전용 면적 이십사 점 오 평, 대지지분 십삼 점 사 평, 방 세 개 욕실 한 개인 구조입니다. 중앙난방 및 도시가스를 사용합니다. 오늘 소개하는 대교 아파트 이십육 평은 전체 올수리한 집으로 집이 매우 깨끗하고 복도에서 한강이 보이는 로얄동입니다. 온돌공사, 샤시 도배, 주방, 화장실 등 수리, 여의도 대교 아파트 주차장은 모두 지상에 위치해 있고 세대당 한 대씩 주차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원효대교와 올림픽대로가 가까워 편한 교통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여의도 대교 아파트는 동앞에 경비원분들이 상주하고 계셔서 불법 주차, 차량 및 외부인을 통제합니다. 마지막으로 대교 아파트 단지 내에는 나무들이 풍성하고 잔디가 있어 아이들이 뛰어놀기 좋은 환경입니다. 여의도 대교 아파트 이십육 평이었습니다.